제주에 오면 한 번씩은 찍는다는 삼나무숲길 사진. 곧게 뻗은 삼나무 숲 사이에 서 있으면 똥손이 찍어도 인생샷이 나오기 때문에 인스타에서도 제주 핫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사려니숲길 붉은 오름과 절물 자연휴양림, 삼다수숲길 등 제주를 여행하다 보면 길 옆은 물론 오름 주변으로 이런 삼나무 숲을 심심찮게 볼 수 있어 제주를 대표하는 식생으로까지 인식되고 있는데요. 제주에는 왜 이렇게 삼나무가 많은 걸까요? 삼나무는 제주의 산림 면적의 6.54%까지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수종이 아니라 모두 일본에서 들여왔는데 공식 명칭도 Japanese cedar, 일본 삼나무입니다. 제주에는 일제강점기인 1924년 임업 연구 목적으로 삼나무가 처음 식재됐다는 설도 있는데 지금은 모두 사라졌고, 가장 오래된 삼나무는 1933년 일본에서 가져온 종자로 양묘한 서귀포시 남원읍 한남리 7헥타르에 식재한 시험림입니다. 수령이 80년 넘은 삼나무 1850그루가 자라고 있는데 2017년 우리나라 명품 숲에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제주의 삼나무가 본격적으로 심어지기 시작한 건 1960년대 후반부터인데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으로 황폐화된 모든 산에 푸른 옷을 입히자는 이른바 치산 녹화 정책이 추진되면서부터입니다. 이름이 참 어렵죠. 1973년부터는 국토 녹화 10개년 계획이 추진됐고, 제주는 온대기후에 잘 자라는 삼나무와 편백, 해송 등이 권장돼 한라산과 오름 주변으로 대규모 조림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토양 영양분이 부족한 곳에서 자라기 어려운 편백은 점차 줄었고 바닷가에는 해송, 산간에는 삼나무가 주로 심어졌습니다. 2002년 가장 아름다운 도로로 선정된 비자림로나 사려니숲길, 절물휴양림도 이 당시 심어졌습니다. 당시 삼나무가 1년에 최대 1m까지 자라면서 제주에서는 쑥쑥 자라는 나무라는 뜻에서 쑥대낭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바람 피해를 막기 위한 감귤 과수원의 방풍림과 지역 경계를 위한 경계목으로 심기 시작하면서 조림 면적이 제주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제주의 오름 주변에 심어진 삼나무 숲을 보면 나무들이 가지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 인위적인 나무 심기 때문입니다. 정부 차원의 목재용 산림자원 육성과 높은 효율성으로 삼나무는 1970년대부터 심기 시작해 50년 만에 제주 산림 면적의 6.5%를 차지하고 있는데 소나무 다음으로 많은 면적입니다. 1990년대 말 편백나무 다음으로 피톤치드를 많이 내뿜는 수종으로 조명받으면서 더 잘 나갔던 삼나무의 운명은 2000년대 들어서면서 조금씩 냉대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너무 빨리 자라 햇빛을 가리면서 제주의 자생식물들이 함께 자라지 못해 생태계 다양성을 훼손하고 외래종이란 점, 내구성과 강도가 약해 목재로의 가치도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2010년대에는 꽃가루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수종으로 지목됐는데 2015년 국제학술지 알레르기 천식면역 3호로에 발표된 연구 논문에 따르면 제주대학교 환경보건센터가 학생 1225명에게 알레르기 반응 비율을 조사한 결과 절반 정도가 아토피 질환을 갖고 있었고, 이 가운데 가장 많은 17.6%의 질환 원인이 삼나무 꽃가루로 추정됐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제주에서는 삼나무 심기는 2010년대부터 사실상 중단됐고 오히려 심어진 나무를 베기 시작합니다. 2006년 성판악 부근 삼나무 군락을 시작으로 2020년에는 구좌읍 둔지봉 일대 6.5헥타르 면적의 삼나무 492그루가 제거됐고 2021년에도 여의도 면적의 1.15배인 33헥타르의 6,252그루를 제거할 예정입니다. 제주에서는 2018년 비자림로 확포장 공사를 시작하면서 삼나무 900여 그루를 잘라냈는데 도로를 위한 환경훼손 논란이 불거지면서 전국적인 이슈가 됐고 삼나무 숲을 지키자는 시민사회단체와 교통난 해소를 요구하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3년째 공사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제주 삼나무 숲은 피톤치드를 내뿜어 힐링의 장소로 꼽히고 관광객들에게 인생샷을 건네주지만 꽃가루 알레르기의 주요 원인인 만큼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꽃가루가 날리는 1월에서 3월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주여행 몰라도 되는 지식, 이번에는 제주 삼나무에 대해 알아봤고요. 제주에 대해 궁금한 점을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 끝.
I'll be back.